월요일 출근길 살아남는 직장인을 위한 응원 메시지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월요일 아침 다시 이 지구에 소환된 우리 모두를 위해 준비했습니다.
출근하는 당신을 위한 유쾌한 생존 응원 메시지.
자, 힘 빠지는 엘리베이터 안에서 혹은 지옥철 속에서 들어보세요.
월요일이 너한테 뭐라고 했어? 그냥 무시하고 커피나 마시자.
이럴 땐 정신력보다 카페인이 우선입니다.
출근했다고 다 일하는 건 아니야. 일하는 척도 능력이야. 오늘은 연기 대상 노려보자.
주변 눈치 보며 엑셀창 띄워두는 건 기본 소양이죠.
지금 이 순간 이불 속이 그리운 건 너만 그런 게 아니야. 다들 좀비 모드로 출근 중.
네, 회사는 오늘도 좀비 드라마 촬영 현장입니다.
월요일은 일주일의 튜토리얼일 뿐 본 게임은 화요일부터야.
그러니까 오늘은 몸풀기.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.
회사 앞에 다 왔다면 이젠 도망칠 수 없어. 받아들이자. 오늘도 인간의 탈을 쓰고.
연기 시작, 액션.
벌써 출근했다고? 당신은 이미 승자예요. 나머지는 그냥 덤.
이 말 한마디로 오늘 하루 버틸 수 있겠죠. 오늘도 모두 생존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잊지 마세요.
이 월요일도 당신은 충분히 잘 해내고 있다는 걸요.
구독과 좋아요는 월요일에 덜 피곤해지는 마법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